오전에 우리 고향사랑 기부금 정도 많아요. 정말 정이 얼마나 넘치는지 우리 김다현 양이 남해 군수님께 200만 원의 고향사랑 기부금을 또 전달해 줬습니다. 야, 최고예요, 진짜. 뭐 국악 트롯 요정, 아기 트롯 맹수, 그다음에 다요미, 청학동 소녀, 뭐 다양한 별명들이 있습니다. 그래도 더 중요한 건 여러분 곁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세 글자 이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초대 가수 김다현 양입니다.
김다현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가수 김다현입니다. 네, 오늘 옆에도 정말 많이 오셨고 또 뒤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시는데요. 남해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오늘 남해 마늘 한우 축제 여러분 즐겁게 즐기시고 계셨나요? 재밌게 즐기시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! 자, 한 번 더 여러분, 남해 금산이 흔들릴 정도로 해주셔야 돼요. 자, 한 번 더 다 같이 더 크게 박수와 함성! 좋습니다. 제가요, 사실 남해에는 공연하러도 많이 왔고 또 놀러도 많이 왔었는데 정말 먹거리, 볼거리, 놀거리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남해 유명한 마늘과 한우를 많이 먹고 오늘 아침에도 먹고 왔더니 오늘 좀 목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, 여러분? 네, 혹시 여기에 노래를 부르고 싶다 아니면 가수가 꿈이다 하시는 분들은 남해 마늘과 한우를 많이 드셔보세요. 아시겠죠? 좋습니다. 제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여러분 축제 기간 동안 많이 즐기시고 또 많이 웃으시라고 제가 그냥 웃자라는 곡 들려드렸고, 이어서 다음 곡은 장날이 좋다라는 곡 준비했는데요. 네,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 같이 따라 불러주실 건가요? 그럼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. 어디냐면 장날이 좋다 좋아 장날이 좋다, 이 부분입니다. 이게 아리랑하고 약간 비슷해요, 여러분. 제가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. 장날이 좋다 좋아 장날이 좋다. 자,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!
장날이 좋다. 여기서 장 하고 있는데 여기는 나리를 하고 있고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! 장날이. 좋습니다. 다음 곡 장날이 좋다, 여러분 함께 불러주세요. 다현, 김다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신나게 장날이 좋다라는 곡 함께 즐기시라고 들려드렸는데요. 좋으셨다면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그러면 남해 마늘 한우 축제가 최고다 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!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옆 사람 보면서 한 번 더 손머리 위로 하트! 아유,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께 하트를 좀 받고 싶은데요. 오늘 다현이를 TV가 아닌 실물로 보니까 조금 더, 좀 더 예쁘다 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로 하트! 대박, 감사합니다. 저도 여기 오신 장충남 군수님과 그리고 모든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우리 얼씨구 다현 팬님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이제 다음 곡으로 하트를 좀 더 많이 많이 날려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하트뿅이라는 곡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, 하트 받으실 준비 되셨나요? 하트 받으실 준비 되신 분들 마지막으로 손머리로 하트! 좋습니다. 다음 곡 이어서 하트뿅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춤을 너무 많이 췄더니 땀이 너무 나가지고 물 좀 마실게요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그 전에 이제 마지막 곡만 부르고 가면 아쉬울 것 같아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 바로 네, <laughs> 정규 앨범 2집 사인 CD를 준비했는데 이렇게 <laughs> 남해 많은 분들께서 모이실 줄 모르고 3장밖에 준비를 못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좋은 방법이 제가 퀴즈를 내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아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절대 먼저 말씀하시면 안 돼요. 제가 말씀해주세요 하면 답을 말씀해주시고 정답이 맞으시다면 선물을 받아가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첫 번째 퀴즈는요. 제가 저희 아버지랑 100대 명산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10년 계획으로 1년에 10개씩 가고 있는데 남해에도 100대 명산이 있어요. 산에 올라가면 멋진 사찰도 있고 정말 아름다운 산인데 그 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무엇일까요? 자, 여기에 초록 옷 입고 계시는 우리, 네, 어머니 말씀해 주시겠어요? 뭐라고요? 남해 금산이야. 정답입니다, 여러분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맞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두 번째 문제는요. 남해에 땡땡과 땡땡이 유명해서 오늘 이 축제를 하고 있죠. 네, 땡땡과 땡땡이 무엇일까요, 여러분? 이번에 이쪽에서 자, 네, 여기 노란 옷 입고 계시는 우리 어머니 말씀해 주시겠어요? 마늘하고 한우야! 마늘하고 한우! 정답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맞아요. 정답입니다. 네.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늘 한우 많이 드시면 건강에 정말 좋아요. 그러니까 많이 드시고요. 이어서 마지막 문제는요. 제가 이렇게 행사에 공연에 많이 가면 제 나이를 잘 모르세요. 왜냐면 제가 5학년 때 미스트롯 2라는 경연에 나오다 보니까 아직도 제가 5학년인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현재 제 나이 정확하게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 이번엔 제가 사실 몰랐는데 여기에도 되게 많은 분들이 계셔서 이쪽 이쪽, 네! 자, 여기 흰색 옷 입고 계신 우리 어머니 말씀해 주시겠어요? 뭐라고요? 15살이요? 정답입니다!
맞아요. 제가 사실 보통 저보고 뭐 16살이냐 11살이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남해에 왔더니 많은 분들께서 제 나이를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쵸 여러분? 감사합니다. 이어서 그러면 이제 <laughs> 이뻐요? TV보다는 조금 더 예쁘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번 오늘 남해 마늘 한우 축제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마지막 곡으로 신나게 메들리를 준비했어요. 다 아실만한 곡으로 준비했으니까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